안녕하세요, 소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포토샵 두 번째 시간 어, 화면의 구성과 그 다음에 세팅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저번 시간 그대로 화면을 켜놓은 상태인데요. 각 기능들이 배치되어 있는 형태들을 먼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하나씩 하나씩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왼쪽 부분에 있는 요 아이콘 목록을 우리는 툴박스라고 얘기합니다. 요즘은 이제 툴 패널이라고도 하는데요. 저는 처음에 배웠을 때 툴박스라고 배웠습니다. 그리고 이 윗부분에 있는 것을 우리는 지금 현재 옵션 패널이라고 합니다. 이 옵션 패널에 대해서는 우리가 툴박스를 배우면서 같이 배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것들을 전부 다 패널이라고 합니다. 사실 예전에는 그냥 도구창이라고 얘기했는데요. 뭐 패널이나 창이나, 창은 우리말이고 패널은 판때기란 뜻이니까 뭐 그냥 그렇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패널의 종류는 굉장히 많은데요. 제가 지금 이제 포토샵 수업의 방향은요, 기초를 먼저 배울 겁니다. 기초를 배울 때 가장 좋은 것이 뭐냐면 gtq 자격증과 같은 순서로 공부를 하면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걸 배우면 자격증을 따는 건 중요하지 않고요. 자격증 따는 거는 그냥 연습해서 따셔도 되고 뭐 못 따셔도 되고 상관이 없으시고요. 다만 반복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이 자격증 공부를 시킨 이유가, 이 자격증 공부를 하게 되면 무조건 써야 되는 기능들을 계속 반복적으로 연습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포토샵을 굉장히 빨리 익힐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능적으로 이해하기가 굉장히 좋아지죠. 그래서 처음에는 이 방향으로 갈 거고요. 그러고 나서 우리가 지티큐에서 배우지 않는 다른 추가적인 기능들을 배워나갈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일 먼저 배울 때는 이제 화면 구성을 나한테 맞게끔 세팅을 바꾸셔야 돼요. 그래서 어떤 세팅을 바꿔야 되는가? 첫 번째로 우선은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이 패널들을 나한테 맞는 패널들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이제 패널들을 바꾸는 곳이 어디에 있냐면, 이 위쪽에 가시면 이 위에 보시면 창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이 창이라는 메뉴를 제가 선택을 하면 되는데요. 창을 선택을 하면 이런 식으로 나타나는 얘네들이 전부 다 패널입니다. 아, 종류가 많죠. 그래서 이게 너무 많으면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공부할 때 이것 중에 내가 뭐 써야 되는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굳이 다 쓸 필요는 없습니다. 굳이 우리가 이걸 다 쓸 필요는 없고, 우리는 다 필요 없고 딱 세 개만 패널을 열 겁니다. 그 세 개의 패널 이름은, 첫 번째는 내비게이터라고 하는 패널이고요. 두 번째는 히스토리, 이제 한글 버전으로는 아마 작업 내역일 겁니다. 예전에 작업 내역이었는데 이천이십이는 모르겠네요. 그 다음에 레이어, 한글로도 레이어, 영어로도 레이어입니다. 저는 이 세 개의 패널만 쓸 겁니다. 다른 거는, 다른 거는 그냥 마우스 쓰거나 단축키 쓰시는 게 훨씬 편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 세 개의 패널 말고는 다 닫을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옆에 있는 이 패널들 보시고요. 그래서 우선은 여기 창을 열어서 제가 내비게이터라고 하는 패널을 엽니다. 내비게이터 보이시죠? 꺼낼게요. 이렇게. 두 번째 창은 여기 보시면 작업 내역을 찾습니다. 작업 내역. 그럼 여기 작업 내역. 그 다음에 레이어. 이렇게 세 개의 이 패널만 쓸 겁니다. 그럼 나머지는 다 끄셔도 돼요. 자, 끄는 방법은 어, 지금 얘가 좀 어두워서 잘 안 보이니까 제가 조금 밝게 할게요. 나중에 이것도 배우실 겁니다. 창이 너무 다크하게 되어 있어서 좀 밝게 바꿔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위에 보시면 점점점 이렇게 보여요. 얘 뗄 수 있습니다. 점이 이렇게 선이 이렇게 있는 거 떼면 X 하시면 되고요. 여기 얘는 이렇게 하면 다 떼져요. 그럼 X로 닫으시면 돼요. 그러면 모든 패널 다 닫혔죠? 그러면 위에서부터 내비게이터 옆에다 이렇게 딱 붙이시고요. 이렇게 스며들게 하고, 그 다음에 작업 내역을 그 밑에 이렇게 배치하세요. 그 다음에 작업 내역을 올리시고요. 이름 잡고 레이어를 제일 밑에 내려놓으세요. 그러면 순서가 어떻게 되죠? 위에서부터 내비게이터, 작업 내역, 레이어. 옮기는 것은 이름 잡고 옮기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름 잡고 위치도 이렇게 선이 생겼을 때 맞추시면 돼요. 그래서 이 세 가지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포토샵은 우선은 제가 지금 툴만 먼저 배울 예정이기 때문에 툴만 배울 거면 굳이 다른 창이 지금 당장에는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소화시키기 위해서 요 세 개 창만 딱 어, 남겨두고 나머지는 다 닫으셔도 상관이 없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세팅이 뭐가 있냐면, 어, 우리가 패널을 다 세팅을 했으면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것이 편집 메뉴 가장 아래쪽에 보시면 환경 설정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환경설정 중에서 몇몇 가지를 우리가 수정을 해 주셔야 돼요. 이 작업은 어, 알아두시면 굉장히 편하게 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우선은 환경설정 버튼에서 일반, 사실 일반 눌러도 그 다음 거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반 누를게요. 그러면 일반 창이 열리면서 그 밑에 있는 인터페이스 작업용 이거 아까 그 밑에 있던 메뉴 그대로이기 때문에 저는 이대로 사용을 할 겁니다. 자, 여기에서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것이 뭐냐면, 제가 일 번 말고 일 번 열었지만 위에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인터페이스 밝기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아무래도 강의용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밝은 걸로 하는 거고요. 뭐 어떤 사람은 어, 굉장히 어두운 것도 합니다. 저는 원래 어두운 걸 좋아하는데 강의용은 제가 밝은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작업 영역, 작업 영역에서 꼭 고치셔야 되는 거 제가 체크해 드릴게요. 바로 탭으로 문서 열기입니다. 어, 이 탭으로 문서 열기는 뭐냐면, 제가 외부에서 그림 파일을 가져올 때 자꾸 탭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여러 개의 그림 파일을 놓기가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탭으로 문서 열기를 끕니다. 예, 얘는 끕니다. 그래서 무조건 외부 창 따로 열리도록 하는 겁니다. 이것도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얘를 하나 끄고요. 그 다음에 도구에 가면 도구들은 특별하게 바꿀 것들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나머지는 거의 다 건들 게 없고요.
어, 쭉 내려와서 뭘 하냐면, 제가 이제 이천이십 버전은 처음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저도 조금 찾아봐야 되는데, 그 다음에 이제 플러그인 쪽에 가야 돼요. 제 컴퓨터가 느린 겁니다. 플러그인에 가면 모든 필터 갤러리 그룹 및 이름 표시라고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이게 이제 그 기본적으로 필터가 좀 숨겨져 있어요. 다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필터를 켜 놓을 겁니다. 그래서 모든 필터 다 사용할 수 있도록 체크를 꼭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문자를 글꼴 이름을 영어로 표시가 지금 꺼져 있는데요. 켜져 있다면 꺼주셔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흔히 잘 아는 굴림체라고 하는 한글 글씨체가 보통 한글로 나와야 되는데 제가 체크가 되어 있으면 영어로 굴림, G U L L I M 뭐 이렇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하죠. 그래서 우리는 이 영어로 표시는 꺼놓아서 한글 글씨체는 한글로, 영어 글씨체는 영어로 나오게 만드는 겁니다. 사실 제가 많이 한 것 같지만 아, 네 가지 한 거죠. 인터페이스 상을 밝기 조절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작업 영역에서 탭으로 문서 열기를 꺼 놓으시고요. 플러그인에서 모든 필터 사용하도록 하고 문자는 영어로 표시되지 않도록 하는 요 설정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이 설정은 알아두시면 어, 요 설정 꼭 해 놓으시면 굉장히 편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설정을 기본으로 해 놓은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포토샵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세팅을 했기 때문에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왼쪽에 있는 툴박스부터 시작을 해서 하나씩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본 세팅과 그 다음에 패널 배치, 기본 패널들을 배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그래서 요걸 기본 설정을 해 놓으시면 굉장히 편하게 우리가 다음 내용을 할 때 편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 지금 당장에 필요한 것들은 나중에 추가하시면 돼요, 패널들은. 그래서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